안녕하세요. 금융나침반입니다. 오늘 오전에 채무자분이 문의를 주셨어요. 고객님께서 차량 담보대출을 관련된 문의를 주셔서 저희가 일단 해당 차량에 대한 조건을 확인을 해봤습니다. 먼저 이분은 직업이 친구분하고 동업을 해요. 사업장을 운영하고 있는데 이 사업장이 친구분 앞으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서류상, 서류상 금융사 입장에서 봤을 때는 무직자에 속합니다. 본인 사업자 등록증이 없기 때문에 자, 무직자에 속하신 분이고, 이분이 현재 소유하고 있는 차량은 코란도, 코란도 이천이십 년, 이십 년식 뭐 새 차나 뭐 거의 비슷하죠. 자, 이 차로 있는 할부가 신차가 아닌 중고차 할부예요. 중고차 할부. 현재 잔액이 구백만 원 정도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차로 구입하신 게 아니라 이제 막 새로 나온 신차를 중고로 해서 일부 본인이 현금 내고 첫 이용 금액은 천만 원을 이용을 했었죠. 그래가지고 이제 뭐 삼, 사 개월 이용하다 보니까 구백만 원까지 이제 줄었고, 이 차량으로 자, 중고차에 할부나 담보를 이용하는 차의 가장 중요한 점이 바로 설정 금액이라고 제가 마, 많이 말씀을 드렸죠. 설정 금액을 확인해 보니까 그냥 똑같이 처음 이용했을 때 금액 천만 원이 설정이 되어 있었습니다. 뭐 키로수는 이제 뭐 일만 킬로나 뛴 차인데, 이 차가 금리가 몇 프로인지 한번 제가 물어봤어요. 물어보니까 이게 십오 퍼센트대 이용을 하고 계시다고요. 하, 십오 퍼센트? 무직이, 무직이다 보니까 금리가 좀 높게 형성이 됐겠다라는 생각은 들어요. 근데 그렇다면 신용도도 그렇게 뭐 좋은 편은 아니실 것 같고, 느낌상. 그래서 일단 어찌됐든 차 내용만 보면 뭐 소유한 지 삼, 사 개월 됐고, 뭐 소유한 지 삼, 사 개월이나 일주일만 돼도 뭐 충분히 가능하죠. 이십 년씩 문제없고 주행거리 짧고 아무 문제 없어요. 그래서 차량 담보대출로 조회를 했습니다. 조회 결과, 조회 결과 두 가지가 나왔어요. 자, 후순위. 후순위로 천만 원.
선순위로 이천만 원 이렇게 가능하다가 나왔어요. 둘 다 금리는 똑같이 십육 점 사 퍼센트 이렇게 금리도 주어졌습니다. 자, 이분께서 차량 담보대출에 대해서 물어봤어요. 그럼 현재 중고차 할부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후순위로 저희도 대출을 알아볼 수밖에 없죠. 근데 후순위로 알아보니까 천만 원, 선순위로 이용하게 되면 이천만 원. 자, 그렇게 되면 이분께서 대출을 많이 이용하려면 뭘 이용해야 되죠? 현재 할부 잔액이 구백이 남았으니까 이천만 원짜리 이용하게 되면 천백을 이용할 수가 있고, 그냥 후순위로 이용하게 되면 설정이 천만 원 있으니까 천만 원만 이용이 가능하게 돼요. 백만 원 차이에요. 솔직히 백, 차이가 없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문제. 자, 그러면 이분은 금액은, 금액에 대한 뭐 아쉬움은 없어요. 천이든 천백이든 아쉬움은 없어요. 그러면 이분은 후순위를 이용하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선순위? 선순위가 이제 대환이죠. 이게 대환 조건. 이걸 대환하는 조건. 대환하는 조건으로 선순위를 이용하는 게 좋을까요? 제 영상을 자주 보신 분들이라면 금방 답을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자, 답이 뭐냐? 이왕 이용하는 거 선순위로 대환을 이용을 해야죠. 뭐 백만 원 더 이용하기 위해서, 아니, 그건, 그건 의미 없고, 그리고 그건 아예 제외를 시켜버리고, 왜 대환, 대환하는 조건으로 선순, 선순위를 이용해야 되냐? 금리가 십육 점 사 퍼센트, 여기는 약 십오 퍼센트대, 한 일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나요, 이자가. 어, 그러면, 아, 단 일 퍼센트라도 어디야, 그거라도 아끼면 좋지 라고 하실 수 있어요. 맞아요. 어찌됐든 이자 지출은 단 얼마가 되더라도 줄이는 게 좋죠. 네, 생돈 나가는 거니까. 자, 그런데 왜 저는 일 퍼센트 이자를 더 주면서라도 선순위 대환을 선택을 했느냐? 바로 신용이죠, 신용. 신용 하락, 신용에 하락하는데 가장 큰 요인이 바로 연체예요. 근데 연체는 이제 제외를 시키고, 그 다음으로 가장 큰 요인이 바로 대출 건수라고 했어요, 제가. 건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신용 점수는 점점 뚝뚝뚝뚝 하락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분은 이미 중고차 할부, 이 캐피탈사죠. 캐피탈사에가 대출이 한 건 있는데 여기에다가 후순위로 대출 건수가 하나가 더 늘어나.
그럼 그만큼 신용은 또 하락하게 되죠. 그런데 이걸 대환을 해버려. 그래가지고 선순위로 대출 건수를 그냥 하나로 똑같이 만들어놔. 당연히 신용이 하락하게 됩니다. 그런데 두 건일 때보다는 훨씬 덜 하락하죠. 같은 건수 하나인데 왜 하락하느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이건 신규 대출이잖아요. 이제 대출도 막 발생했기 때문에 당연히 대-, 신용은 조금이라도 하락하게 됩니다. 나중에 이제 시간이 또 지나면 지날수록 신용은 또 올라가게 되지만, 그런데 한 건일 때 올라가는 속도하고 두 건일 때 올라가는 속도하고는 틀리죠. 저는 이 신용을 먼저 보는 거죠. 그럼 이자는 어떻게 일 퍼센트나 더 주고 하는데. 자, 그래요. 이자 지출 아끼는 거 좋다고 했어요. 그러면 이 이자가 과연 금액이 얼마나 될까요? 금액을 따지면, 자, 이천만 원, 일 퍼센트가 더 높아요. 일 퍼센트, 이천만 원에 일 퍼센트면 일 년으로 따지면 이십만 원. 한 달로 따지면 대략 한 만 팔천 원? 그 정도 되겠죠. 만 팔천 원도 좀 안 되, 안 되나? 안 될 건데, 자와 만 팔천 원 정도. 한 달에 내가 만 팔천 원을 더 쓰는 거예요. 자, 그러면 만 팔천, 한 달에 만 팔천 원 이자가 더 나가는 게 아까운가요? 아니면 신용이 더 하락하는 게 더 아까운가요? 여기서 선택하는 거죠. 근데 저는 신용을 선택을 했습니다. 저라면. 저라면 그거 한 달에 만 팔천 원 더 주더라도 내 신용을 조금이라도 더 빨리 올리고 싶어요. 그래서 혹시나 나중에 모를 일을 대비하는 거예요. 또 어차피 또 금융생활을 해야 되고 또 대출을 받을 일이 발생된다면 내 신용, 올라간 신용 점수 때문에 그 혜택은 이 일 퍼센트 이상이란 얘기죠. 저는 일 퍼센트 이상의 혜택을 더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대안을 말씀을 드렸어요. 고객님한테 추천을 드렸어요. 고객 역시도 뭐 본인 생각해봐도 이게 틀린 얘기가 아니거든요. 당연히 이자 지출 좀 만 팔천 원 한 달에 더 나가긴 하지만, 하지만 그래도 내 신용을 하루라도 더 빨리 올리면 나중에 대출 받거나 뭐 할 때 이 일 퍼센트 이상의 더 많은 혜택을 받는다는 걸 본인도 스스로 느끼, 느끼기 때문에, 그래서 이분은 선순위 거, 이 중고차 할부 이거 대환하면서 이천만 원을 이용하신 그런 내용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내용이 바로 이거예요. 할부차담보대출, 이런 중고차 할부대출, 중고차 할부로 이용하신 분들. 자, 이분은 십오 퍼센트 이율이 좀 높은데 낮은 분들이 있어요. 저기 뭐 십 퍼센트 이하도 있고 십 퍼센트 이쪽 저쪽 하시는 분도 있고, 신용에 따라서 중고차 할부는 금리가 낮은 분도 있고 높은 분도 있어요. 이분처럼 높은 분은 당연히 이렇게 선수를 이용하지만, 예를 들어서 중고차 할부로 이분이 십 퍼센트를 이용했다 쳐. 그럼 이때는 육 퍼센트나 차이 나고요, 이자가. 이건 상황이 틀려지죠.
육 퍼센트면 이육십이, 백이십만 원. 그러면 한 달에 약 한 십만 원 정도. 왜 이자 리턴이 십만 원인데 신용을 올리기 위한 십만 원은 비용이 좀 세죠. 그건 좀 너무, 그건 이런 건 차라리 후순위를 이용하는 게 맞고, 이렇게 금리 차이가 많이 난다면. 근데 그렇지 않고 이, 삼 퍼센트? 저는 이, 삼 퍼센트 이 정도까지는 차라리 신용에 더 보탭니다. 그래서 선순, 선순위를 추천을 드리고, 중고차가 중고차 할부가 아닌 신차 할부 있죠. 이런 건 절대 손대면 안 돼요. 이런 건 이자가 신차 할부는 엄청나는데 그런 거 대환한다고 예전에 그런 분도 계신 것 같아요. 이제 그분은 자금이 엄청나게 좀 많, 최대한 많이 필요하신 분들, 그런 분들은 이제 신차 할부가 이자가 굉장히 낮은데도 일단 돈이 우선이기 때문에 대환하신 분도 있는데, 그건 솔직히 그런 분들은 개인 사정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래라 저래라 뭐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어찌됐든 그게 아닌 이상은 신차 할부는 절대 손을 대면 안 되고, 중고차 할부인 경우에 금리가 비슷하다, 뭐 이, 삼 퍼센트밖에 차이가 안 난다 그러면 선순위를 아예 대환해서 대출 건수를 하나로 묶는 것도 내 신용을 올릴 수, 빨리, 더 빨리 올릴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다음번에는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